수비드한 토마호크를 준비했어요. 시작하시죠. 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겹으로 진공을 잡았어요. 수비드 할 때도 안에는 로즈마리와 마늘 함께 넣어가지고 수비드를 한 3시간 정도, 3시간 조금 안 됐는데 수비드를 해놨더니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됐네요. 키친타올로 약간 핏물을 닦아주세요. 자, 먼저 굽기 전에 이제 끓는 물에 소금을 좀 넣고 아스파라거스를 살짝 데쳐줍니다. 섬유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데쳐줘서 살짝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해서 꺼내 주시고요. 먼저 프라이팬을 예열을 시켜주는데요. 센 불로 프라이팬을 살짝 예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열이 된 팬에 올리브 오일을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여기에 수비드된 토마호크를 살짝 담가 보면은 이게 굉장히 크리스피하게 구울 거니까요. 이렇게 40초씩 한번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다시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굽도록 할게요.
제가 이 가정용 팬에 스테이크를 굽기 위해서는 뼈가 있으면은 프라이팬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비주얼은 살짝 떨어질 수 있지만, 여러분들의 쉬운 조리법을 위해서 여기를 커팅을 좀 해놨어요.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한 30에서 40초 정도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겉은 바삭, 어우.
옆면도 10초.
그리고 구매하신 것 중에 조금 더 큰 사이즈들은 옆면까지도, 옆면은 한 10초 정도 같이 익혀주시면 육즙이 새어나오는 거를 막기 때문에 더 부드럽고 꽉 찬 스테이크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불 끄고
불을 꺼주시고 이 끈 상태에서
기름 좀 덜어내.
여기서 기름을 조금 덜어내고 이 상태에서 버터를 두 조각 그리고 로즈마리 같이 넣으면 이렇게 버터가 녹죠. 버터가 녹고 로즈마리 향도 같이 배어나면 그대로 스테이크 고기 위에 버터를 둘러줍니다. 아우, 향이 아주 고소한 향이 나고요. 이게 버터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은 빼셔도 돼요. 그리고 뒤집어서 반대편도 이렇게 버터를 뿌려주시면 겉은 이렇게 크리스피한 스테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여기에 가장 마지막 단계가 남았는데, 보통 여기에서 멈추시는데 이 다음에 레스팅이라고 안정화 작업을 또 이제 해야 돼요. 여기서 이 안에 있는 스테이크가 머금을 수 있게끔 맛있는 육즙이 안에서 부드럽게
호일을 바꿔서 담아주세요.
보통 5분에서 7분 정도 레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이 굉장히 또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이건 빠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쓰고 남은 이제 버터 위에다가 가니쉬할 야채들을 개인 취향에 맞게 볶으시면 됩니다. 살짝 데쳤던 아스파라거스와 마늘, 원래 양송이도 있는데 양송이는 오늘은 영상에는 담지 않도록 할게요. 여기가 아직 빠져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렇게 보이신 이 빨간색 고추가 브라질 고추인데, 이것도 물론 볶아도 되는데 안 볶고 저 상태로 드셔도 되고, 약간 플레이팅 할 때 예쁘게 담아내면 되게 괜찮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소금을 살짝, 그리고 후추도 조금. 맛있겠습니다. 지금부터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팅이 끝난 토마호크를 먼저 담아주시고, 브라질 고추, 어우, 너무 예쁘죠? 귀여워요. 흑마늘도 이렇게, 아스파라거스 살짝 교차해서 예쁘게, 로즈마리 위에 이렇게 놓고요. 또 whole grain mustard하고 말돈 소금, 요 소금은 보통 스테이크에 가장 최적화된, 굉장히 맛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구성품에 들어가 있는 생와사비까지 해서 플레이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따가 또 양송이까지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